그 행정소송은 행정소송대로 진행을 하는 것이고요. 그거랑 별도로 저희가 제도적으로 법 규정상 유효기간이 뭐 미설정되어 있는 부분들을 지금까지 보면 뭐 예를 들어 남산은 61년 이후에 계속되는, 뭐 설악산의 경우에는 71년 이후에 독점하고 있는 그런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그 사업 면허 기간이라든지 국유림 사용이 보통은 통상 5년인데 지금 별도 심사 없이 사실상 지금 무제한 승인해서 장기간 독점적으로 사용하고 있는 부분 얘기를 하셨습니다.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제도적으로 조금 개선을 하고자 합니다. 또 질의 있으실까요? 네. 기자님 질의 주십시오.
네, 매일노동뉴스 연윤정입니다.
네.
그 계절 근로자 인권 침해 관련해서는 과거에 불과 1, 2년 전에 캄보디아 노동자가 또 비닐하우스 여기서 자다가 또 사망하기도 하고 좀 사실 이런 인권 침해 사례는 많은데 이제 오늘 특별히 좀 강조하신 점도 그렇고 또 이제 성평등가족부, 노동부 등등 해서 관리 감독을 이제 전면적으로 재정비하라는 지시를 했는데 좀 이전에도 분명히 그런 비슷한 지시를 하셨던 것 같거든요.
네.
그래서 뭐가 좀 어떤 점이 다르고 이 전면 재정비라고 하면 구체적으로 어떤 것을 좀 마련하라고 지시하신 것인지 좀 궁금합니다.
네. 오늘 구체적으로 새로운 내용이 나온 건 아닌 것 같습니다. 다만 이런 사건이 있을 때 그 이제 정부에서 우리 그 지금 대통령실에서 이렇게 언급하면서 전면적으로 지금까지 사실은 대책 방안이 나오지 않았습니까? 그러한 부분들을 더 강하게 지도 감독할 수 있도록 하는 의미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, 특히나 이제 그 이제 필리핀 정부에서 또 국내 15개 지역에 대해서 또 송출을 금지한 부분에 있어서 사실은 나라 망신이다 이런 표현까지 쓰지 않았습니까? 그래서 좀 전국적으로 이런 부분들이 없도록 저희도 좀 근로 감독을 제대로 하자라는 말씀이신 것 같습니다. 또 질의 있으실까요? 네, 그러면 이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